어... 경고.
어,
게임 참여? 싱글 플레이어?
아, 됐다.
발린 줄. 기분 좋을 뻔. 나는요.
그렇게 초대하면 되나? 마 들어온나?
나도 딱히 뭐 안 와.
다시 만들었는데 게임 참여 눌러보실?
그냥 코드
어,
아, 코드가 있구나. 미안.
어.
육팔오공구.
싸가지 존나 없네. 선생님 저 하기 전에 화장실 한 번만.
그래, 게임하다 지리면 안 되니까.
<laughs>
어, 다 왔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자, 앞에 누구야?
뭔가,
자, 일 번, 등번호 일 번 누구야?
아,
이 사람.
나,
어, 수진님,
나.
누나. 이 번이 일 호님. 나 몇 번이야?
어, 영 번이요.
어, 너 영 번.
나 영 번이야? 오케이. 어, C를 누르면 카메라를 쓸 수 있대.
오,
이거 앉아가지고 이렇게 숨을 수 있음. T, T 눌러서 라이터 켤 수 있다. 뛰, 뛰고 점프할 수 있고.
이게 숨지나?
여기서 뭐 찾아야 되는 걸걸?
탭 누르면 밑에 목표 있어요.
아, 맞네. 알람 중에 녹화, 스마일로 녹화. 테이프를 찾아야 되네. 테이프를 찾아야 돼.
귀신을 일단 찾아,
무서우니까? 이거 어지러운 거잖아.
뭐 딱히 어지럽고 <laughs> 하진 않은데? 와!
네?
아,
자, 이런 게임입니다.
자,
아시겠죠?
존- 존나 웃기네. <laughs>
오늘 해볼 게임은
Backrooms, escape together.
Backrooms.
자, 테이프 찾는 거야.
이건 그러니까 목표가 뭐야? 귀신을 찾는 게 아니라 뭐야?
정신력도,
테이프를 찾는 것 같아. 열 개.
음,
빨리 찾자.
비디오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처럼 생겼어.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줍는 거 뭐야?
F.
F? 어, 맞네.
F. 어, 저기 하나 더 있다.
그렇지, 그렇지. 더 찾아. 계속 찾아. 귀신 나오면 아까 거기 숨는 데 숨어야 됨. 저 벽 구멍 뚫려 있는 거, 저런 거. 여기 많다.
저 있다. 저기 두 개 있다.
노다지다. 왜, 왜?
야, 이거 이상한 그림 있어.
앙, 기분 좋아.
그냥 뛰면서 약간 쫄려, 오씨.
뭔 소리야? 뭐 소리 나지 않았어?
뭐, 뭐, 무서운 소리래.
어.
어?
어, 테이프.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 근데 이거 그냥 약간 부가 목표 같은 거고 약간 그거 필요한 거 아니야? 나가야 되는 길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저기 뭐야?
어, 야, 저기 뭐 있는데?
오, 테이프. 오! 우와! 와! 씨발, 도망가!
살았나요? 야, 이 새끼야. 연마. Entity 녹화했고 블랙아웃 중에 함정 녹화. 어. 뭐야? 오지마. <laughs>
나 살아있어.
붕대가 필요하대, 씨발.
가. 내가.
어떡해. <laughs> 씨발, 다 죽었나봐. 어, 뭐야. 아, 놀래라. 테이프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내가 깰게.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엘리베이터가 어딘데? 엘리베이터가 어딘데, 씨발. 엘리베이터가 어디야? 아, 어디더라? 아, 씨. 어! 아니, 엘리베이터 어딨어, 씨. 우와!
야, 잘한다, 그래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저, 저, 너, 너무 뭐라, 해, 뭐라 하지? 저 귀신 소리가 너무 무섭다.
No! No! <laughs> 아니, 엘리베이터 위치를, 위치가 어디?
아니, 이거 뛰어, 처음부터 막 뛰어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못 뛰어가지고 죽었어.
그 스태미나 같은 게 있는 것 같더라. 안 돼!
일단 기, 길잡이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껴, 껴, 꼈어.
Entity 녹화, 함정 녹화. 함정이 뭐지? Hello? 어, 뭐야. 드립을 치고 있나 보네. <clears throat> 내가 테이프 이때 빨리 먹어야 되는데. 근데 난 이미 여섯 개나 먹었어, 나는. 어디로 간 걸까? Hello? 테이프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열 개 조금 넘게 설치돼 있던데. 여보세요? 선생님들? 저 테이프인가? 아니, entity도 뭣도 안 보이네? 진짜 혼자 남은 건가? 진짜 언제 켜져? 밝을 때 좀 탐색을 많이 해야 되겠다. 어, 다 됐다. 가면 다 살아나는 거였던 것 같은데. 다 죽은 거야, 진짜? 죽은 거겠지? 어, 씨발. 오, 오, 오. 뭐야? 잉? 아! 씨, 놀래라. 뭐야? 안 살아나? 죽은 건 맞나 애초에? Help, help, help. 아씨, 어두운데 가기 싫은데. 음, 아, 아까 거기 지하네. 밑이네. 아니 뭐지? 님들 죽었으면 디스코드 한번 켜보세요.
네!
반가워요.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오즈님 엘리베이터 타는 그 순간까지는 치즈님 살아있었음.
<laughs> 아, 그래요?
개웃긴 게 치즈님 계속 그 구멍에 숨어있을 때 오즈님은 뭐 괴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되게 평화롭게 돌아다니고 있고 오즈님 죽었겠지? 이러고 엘베 누르자마자 치즈님 잡아먹힘.
여기는 목표가 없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목표가 리셋이 안 됐음.
하와와.
무서운 것이 와요.
뭐야, 숨는 데도 없고 쓰레기 더미밖에 없는데?
동료를 버리고 와서 떨어진 것이 와요.
다시 엘베 타봐.
일베 안, 아무것도 안 뜨던데?
응?
뭐야?
어?
응?
어? 어?
아무도 안 보이는데. 어, 됐다.
우와, 우와, 우와.
부활해버린 것이 와요.
저기 나가기 무서우니까.
하와와. 다 살린 것이 와요.
하와와. 백업 뭐 생성기 수정하라는데 이거예요?
뭐야?
그 수정하래. 근데 여기도 귀신 있으면 여기는 어떻게 숨음?
이거 뭐 꾹 누르라고 해서 꾹 누르는 중. 가버렸?
수정 안 되는데?
뭘 주워 오고 해야 되나?
어, 온라인으로 바꿨어.
뭐야? 어, 됐다, 됐다. 야, 됐다.
아,
하나 올랐다. 이런 거 찾아야 돼.
아, 이, 이걸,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일곱 개.
이번엔 모여 다닐까?
어, 같이 다녀. 존나 무서우니까.
하와와. 펫이 생겨버린 것이 와요.
<laughs>
<laughs>
아하하하하.
주스, 주스.
찌우스, 찌우스.
어, 저, 저기 뭐, 개구멍도 있는데?
구멍개? 방방방.
응.
방해야, 방해야, 방해야.
저런 거 다 먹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있어? 먹을 수 있는 게?
막 그, 그런 거 파밍해서 먹는 거 아니야? 막 주스 막 이런 거?
응. 어, 아몬드 우, 뭐 워터인가?
뭐 꽃, 뭐 꽃병에 들어가 있다던데?
그게
어?
그 아몬드
나,
응.
워터 설명 보면?
나 지금 정신력이 심각해가지고 아몬드 워터를 마시라는데?
그게 필요한데
그러니까 그,
나 씨야 인벤토리에, 인벤토리에 테이프 여덟 개 있어, 씨.
곰팡이 같은 바나나.
<laughs> 어, 불 꺼졌다. 응애. 뭐 어떡하는 거야? 목소리 들리는데?
죽는 것도 오래 걸리나 보네. 어, 뭐야.
아니, 이거, 나, 나 붕대, 나 붕대 주웠거든?
<laughs> 아, 네.
방금? 그래서 왔는데 이거 어두울 때 말하면 안 되나 봐. 나 말하니까 바로 오네.
아, 그래? 나, 나 나가자마자 당해가지고 개소리 질렀는데.
음. <laughs>
들렸음?
어두울 때 그냥 갑자기 조용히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불 다 끄고.
음, 음.
아, 오케이.
일단 해보자, 그렇게.
나 죽는 거 보고 간 거야?
네.
응, 그냥 바로, 그냥, 그냥 바로 그냥.
비명 지르자마자 둘 다 그냥 약속한 거 마냥 바로 뒤돌아서 뛰었어.
어.
와, 진짜, 진짜 개 무서웠음.
이러자마자 그냥.
어.
<laughs> 진짜 개 무서웠어.
둘 다 한마음 한뜻으로 그냥 뒤돌아 뛰어버려.
이, 이, 이런 거. 어, 탄산음료.
Oh my.
아, 아몬드 워터.
나.
Oh my.
야, 너 이거?
어, 어, 리셋됐어. 나는 새삥.
이거 위에 보면 있거든?
오렌,
나는 근데 이 와중에 아까 곰팡이 핀 바나나 껍질 있던 것만 죽은 거야?
오렌지 주스 먹었다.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아, 아, 안 돼, 내 오렌지 주스.
어, 제가, 제가 제 거 드림.
제 아몬드 워터 필요하면 말해.
아하.
네.
오, 오렌지 주스 있어.
나 탄산음료도 있어. 뭐 소생 속도가 빨라진대, 체력이랑.
백업.
오.
빠꾸업 생성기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바꾸업.
빠꾸업 생성기.
바꾸업 생성기.
<laughs> 생성기.
<laughs> 왜 저래? 일단 팬트리도 많이 다니. 응.
야! 야, 불을 비춰야 되네. 불 비추니까 도망갔어.
아, 그래?
어. 어! 봐봐. 맞지?
오, 그러네.
어, 와, 와, 저 새끼 존나 무섭게 생겼다.
어, 너다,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야, 이 새끼야.
한 명 돌고, 한 명, 야, 조심해라.
이, 잠,
야, 너 같이 가, 같이 다녀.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저기 생선기, 생선기.
좋다, 좋다. 오케이, 기믹 해결 완료. 파괴 완료. 잉, 기모링. 잉, 기분 좋구만요.
한 번에 세 개?
좋은데? 시작이 좋아.
근데 님들 엘리베이터 어디 있는지 암?
뭘로?
엘리베이터 어, 없지 않았나? 우리 지하에서 어, 전방향을 비춰, 전방향.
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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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근데 우리 불 끄고 가만히 있었으면 씨발 다, 다 뒤질 뻔했네.
그냥 그대로 거기서.
와우.
어!
야, 이 새끼야.
어? 나 버리고 하지 마.
에, 에?
뒤에, 뒤에, 뒤에.
에, 에? 예. 아, 아, 죽었구나.
하, 하나 더 있었어.
아, 하나 더 있어요?
어, 붕, 붕대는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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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있었어. 저 씨발년.
어.
어.
바로 전방향 비추기. 붕대가 없는데 근데?
야, 너 붕대 갖고 와.
오케이. 어디 있는지 알고 근데.
어, 아몬드 워터를 먹으면 정신, 오렌지 주스 먹어 정신력은 돌아오는데 붕대가 없으면 이 상태예요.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 있다, 붕대.
어, 바, 바로 찾았어? 오, 나이스.
어. 일어나, 이.
존, 존나 웃기네. <laughs> 저거 안 한 건가? 새 건가? 아, 아니네.
부활한 것이 와요.
야! 오!
부활한.
전방향.
뭐야?
슥, 슥. 한 마리씩 더 나오나 계속? 이번엔 세 마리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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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등 맞대자.
오.
아, 씨발.
아.
어, 와이. 아, 이씨. 에라이. 계속 늘어나나 보네. 이제 이번에 세 마리네.
몰라, 아몬드 워터 마심.
오렌지 주스도 효과 있더라고.
다 먹었음. 갖고 있는 거 다 먹었음. 붕대 없잖아, 너. 야. 어, 있네?
아, 뭐임? 어, 살아났다.
내가 기믹을 파괴했거든?
어.
예.
붕대를 가, 일단 찾아보죠. 저 불이 켜, 저 불 켜진 방은 불이 꺼져 있어도 저긴 켜져 있어요.
아, 방들은?
어, 그래가지고 방에 들어가 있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누워있을게.
아, 뒤지다가 하나 찾고 바로 왔어요. 어, 이건가? 아, 아니네. 다른 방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불 꺼져 있는 거지, 이거.
불 꺼졌는데?
이거 문 앞에서 대기하더라고요.
이러고 이러, 이러, 아, 이- 이러고 대, 어, 어, 뭐야? <laughs> 아, 어.
거긴 편안하니? 시체도 없어진 거 아니야, 이거? 불 언제 켜져? 어, 누나 없는데? 시체가 없는데요? <laughs> 누나 디스코드 마이크 켜놨어.
야!
<laughs> 보인다.
<laughs> 아니, 이거, 그 뭐지?
<laughs>
그, 주, 죽어 있어도 죽어.
어.
이 귀신.
아, 죽어 있어도 또 죽여?
어?
죽어 있어도 또 죽인다고?
야!
어?
아, 너도 마이크를 껐구나.
죽어 있어도 또 죽인다고?
어, 아, 이걸 너한테 돌려야 되는구나. 어, 죽어 있어도 또 죽여.
정신력 심각, 아몬드 워터 사용.
야, 저기 문 하나 더 있다, 네 옆에. 조심해라.
근데 여기 불 켜져 있어가지고 괜찮을걸?
근데 들어올 수도 있고 하니까. 내 쪽에 세 마리.
거기 다 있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세 마리 왔다 갔다.
생성기를 찾아.
세 개, 세 개.
이건 돌아가고 있는 거고. 아, 근데 불 꺼지는 그 텀이 너무 짧은데?
이러면 우리 여기 왔던 데 아닌가?
여기서.
아이고.
그아. 잉,
존나 미친,
까꿍하고 가는데?
눈부셔.
<laughs> 까꿍하고 가는데?
존나 미친놈들 같아. 다 같이 불 끄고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너무 궁금한데?
<laughs>
우와, 씨, 앞에까지 오는 거 봐. 지금은 구십이 년 시월 십팔 일 여덟 시 삼십삼 분.
What? 이 새끼들 그만하고 불 켜, 새끼들아.
뭔가 오, 오는 폼이 이게 좀, 좀 약간 새 부리같이 생겼는데.
저 새끼 입이 어떻게 생긴 거야? 음.
새 부리는 왜 노랄까?
저기 안쪽에 있다, 오주야. 저기, 어.
어.
근데 여기 팬트리 가까운데 꼭 봐야 된다.
어, 이거 안.
일로 와. 일단 아, 여기 털죠? 일단 털고 여기서
오렌지 주스 마시고.
어,
우메? 아몬드 워터 하나 챙기고. 붕대.
어 주스 주스나 뭐 하나 있으면 저 주세요. 서서 어, 여, 여기도 팬트리인데?
어, 예.
What?
노다지!
나, 어, 여기도 팬트리인데?
어 뭐야 개 많네.
얘들아, 불 켜.
어, 아 뭐야 금속캐는 뭐야 또.
아, 근데 뭔가 합, 합당한 그건데? 너무? 너무 합당한 난이도인데?
이 정도면 뭐 아까 해봤다고 했던 거는 개빡셌는데 진짜.
난 아까 처음 했게 더 어려웠어. 여기 아까 처음 거기 같은데?
그러니까. 저 여행하는 중.
네.
아, 근데 뭐 어차피
우리 어차피 지금 무전하고 있으니까 그냥 서로,
어 공략법을 아니까. 아 저기 보인다 뭔가.
아이고.
어 좆됐다.
안 좆됐어, 안 좆됐어.
서로 서로 그냥 빨리 빠꾸업 생성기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으아 겨우 했다.
나이스.
어우.
죽었다!
아 깜짝 죽었다는 순간에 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죽었다.
씨.
근데 이거 앞에서 안 비추고 있어도 안에 불 때문에 도망가는 것 같은데?
어, 맞아.
그런 아 그런 거임?
네.
음.
하지만 무서워서 계속 뒤를 보는
음.
내 쪽엔 없는 것 같은데? 이로님 쪽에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이로님 아까 거기야. 그 팬트리 엄청 계속 연달아 있던.
어, 저 팬트리 많은 거기에요 지금.
아, 어, 내 쪽에 한 마리 왔다.
어, 안 턴데다 붕대다.
이로님 하나, 하나만 찾으면 됨. 불 언제 켜져, 띠발. 뭐야, 내 근처에 두 개 있는 건가?
켜 켜라.
얘랑 아까 하나 더 있던 거 그거 아닌가? 모르겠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구석에 있으면, 구석에 있으면 뭐 어떡할 건데.
오오오오.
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오오오.
하나 찾음 마지막.
어쩌라는 거임?
새끼 왜 저래?
저 새끼 거기, 어, 저 새끼 두근거려.
아, 왜 이래?
야, 그냥 보내, 어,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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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어, 씨발, 무서워.
<laughs> 어, 저 새끼 저기 숨어 있는데?
됐음 됐음. 음, 이래도 하나 남았는데?
아, 저 하고 있어요, 하나.
아, 아.
스멀스멀. 아, 갔다.
이러 이러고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남?
출구 찾으라는데요?
출구 찾기.
근데 출구 찾기 전에 팬트리로 샥샥 다녀야 되는데 님들 가능하시죠?
응.
아, 불 꺼지면 바로 뒤, 뒤로 돌아서 주랭랑 침. 주랭랑.
주렐랑?
음, 주랭랑 주렐랑.
주렐랑?
주랭랑.
난 다음 턴에 움직여야겠다. 이걸 불 안 꺼짐? 괜히 가고 싶게.
어, 그러니까 불이 안 꺼지는데?
아 이거
백업 생성기가 사실 불이 안 꺼지는 건가?
<clears throat>
아, 그런가? 몰라. 그냥 나가.
도전.
갱심쟁. 이제 백업 생성기를 하니까 막 애들이 다른 애들이 막 나오는 거야.
라는 무서운 말은 no no.
나나.
혹시 불 꺼져도 감도 존나 노, 높여서 삼백육십 도 계속 돌아.
<laughs> 어, 저쪽에 후레쉬가 어, 맞네. Hi.
예?
예.
그쪽에 뭐 없었어요? 그런가 보다.
생긴 게 발전기 같더니 진짜 발전기였던 거야?
이 나름의 스토리가 있는 게임이구나.
맵 씨발 왜 이렇게 넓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 맨 처음 거기 가가지고.
우리 처음 왔던 데가 어딘지.
아, 벽을 넘어서.
우리가 그 세상을 엘리베이터 같은 게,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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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나 차 비상등 켜져 있다고 문자 주는 착하신 분이 있어. 나 갔다 옴.
아하.
네.
괴물들이 있긴 하네. 막 빛 피해서 도망갔어요 방금. 팬트리 쪽에 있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왔던 데가 어디지?
합리적 의심. 누가 봐도 누가 봐도 exit 그거 같아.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Exit.
어, 열려 있네 이제.
Oh, exit.
팔 번 출구임? 응, 아니네.
Real.
눌러?
<laughs>
어. 아, 뭐야? <laughs>
어, 살아났다.
살아났다.
When good old friends are going away, will you wish them to remember your name? When good old days are passing away, will you?